응? 앉아. <laughs> 아이패드랑 이거랑 챙겨서 가방이랑 챙겨서 나갑니다. 이러고 나가요. 오늘 하늘이 아주 예쁩니다. 은자야. <laughs> 은자야.
짜잔! 몬스타엑스 6기 키트가 왔어요. 빠바밤. 뜯어보겠습니다. 반지. 어떻게 하니? 아.
슉. 어? 나 왜 카드 없지? 원래 여기 카드 있어야 되는데.
이것은 몬베베 키링, 몬스타엑스 키링.
그다음에 하하, 셔누. 저의 최애는 셔누입니다. 셔누. 그다음에 이거는 이거랑, 아니 근데 제 그거 어디 갔죠? 왜 저는 없죠? 아! 미친. 귀여워. 아! 셔누 진짜 존잘. 이런 것도 있고, 저 이런 거 처음 사봐가지고 저 막 이런 거 안 해봐서 몰라요. 우와, 뭐 되게 뭐가 많이 들어가 있네. 이거는 귀여워. 아니 근데 그 문제가 아니라 왜 나는 그거 없냐고. 이거는 스티커.
짠! 다 셔누임. <laughs> 셔누가 리더라 그런가? 맨 앞이 다 셔누네요. 근데 그 문제가 아니라 제 거 그게 안 왔어요. 여기 원래 이거 있어야 되거든요? 아닌가? 내가 지금 잘못하는 건가? 일단 제공. 오늘의 아침입니다. <laughs> 오늘의 아침은 간 떨어지는 동거를 해보면서 먹을 거예요. 오늘은 클라이밍 하러 가요. 잘 다녀.
브이로그 하네?
짠! <laughs> 전문가. 짠! 저 오늘 그 클라이밍 하러 갔어요. 언니 먼저 해봐요.
아, 준비 운동하자.
너무 많이 먹고 급하게 먹었나 봐요.
테이블 보고서를 B.
아! 뭘 보고 하라는 거지? 여러분, 저 지금 10% 불러 하는데 진짜 미모 무슨 일이세요? <laughs> 안녕. 오늘 너무 졸려요.
제가 요즘 엄청 좋아하는 과자입니다. 여러분, 이 밀카 아시나요? 갑자기 먹다 생각났어. 오늘도 자전거 타고 집에 갈 겁니다. 아, 괜히 자전거 탔어요. 사람 너무 많아. 하늘 진짜 예뻐요. 그리고 시작하세요.
그나마 좀 괜찮아 보이는 곳으로 들어갔어.
응.
귀여워! 너무 귀엽게 나온다.
짠. 오늘 저녁. Good night. 안녕.
시민 여러분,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시내버스 환기가 필요하므로
짠! 오늘도 먹으러 왔습니다. 안녕. 안녕. 일요일 아침이에요. 은자야, 귀여워. 꼬리 좀 보세요. 응? <laughs> 오늘도 날씨가 진짜 좋아요. 짜잔. 짠. 오늘 안 먹을라 했는데 오늘의 점심. 오늘도 따릉이 타요. 안녕. 오늘은 차가 하나도 안 막히네요. 뭐야, 하늘 왜 이렇게 예뻐?
여러분, 그거 보시나요? 무슨 동거였지?
그 신우여 나오는 보통 그거 동거 뭔가 인프제스러운데 신우여가 인프제라 하네요. 저는 약간 여러분 MBTI 믿으시나요? 저는 MBTI 맹신론자거든요. 아, 웃겨. 공부해야 되는데 왜 갑자기 인프제가 보이지?